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어서 저번에 쌤이랑 함께 했던 게 자발적 결사체까지 이야기를 했잖아요. 자발적 결사체에서 이게 공통의 관심사나 목표를 가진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형성한 집단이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끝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특징 얘기했고요. 순기능, 역기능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이 자발적 결사체는 1차 집단과 2차 집단의 성격을 모두 갖고요. 그리고 또 쌤이 했던 얘기가 뭐였죠? 쌤이 했던 얘기가? 아, 맞아. 비공식 조직은, 모든 비공식 조직은 자발적 결사체지만, 반대로 모든 자발적 결사체가 비공식 조직은 아니라고요. 비공식 조직은 아니라고. 조직은 아니라고. 왜? 왜냐면은 이 자발적 결사체의 사례로 뭐가 있었죠? 비공식 조직이 아니라 일반 정당, 정당은 얘기 안 했구나. 말했던 것만 얘기할게요. 시민단체, 예. 시민단체, 또 이익집단, 예. 그리고 비공식 조직이 아닌, 그러니까 공식 조직 내부에서 생긴 조직이 아닌, 그냥 쌤이 저번에 말했던 목포시 뭐 보드게임 동호회 같은 거, 동호회 같은 친목 집단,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비공식 조직이 아니죠. 심지어 이 둘은 자발적 결사체이자 공식 조직이었죠. 그리고 친목 집단은 비공식 조직처럼 어떤 개인의 침묵, 즐거움, 원래 아니, 잠깐만요. 즐거움, 이런 것들을 지향한다는 공통점은 있지만, 다만 얘는 이 비공식 조직은 공식 조직 안에 있는 조직이고요. 얘네들은요, 공식 조직과 관련이 없는 그런 조직이었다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발적 결사체의 다른 특징이 이제 가입과, 왜 이러죠 이게? 뭐야? 가입과 탈퇴가 자유롭고요. 또 수평적, 민주적으로 이루어지는 의사결정이 있다라고 했고요. 또 사회 다원화 촉진, 그리고 역기능으로는 사회통합 저해, 공익과, 왜 이럴까요 이거? 왜 이러지? 공익과 충돌, 이런 걸 얘기할 수 있어요. 공익과 사익의 충돌을 얘기할 수 있고요. 자발적 결사체의 사례인데, 친구들이 많이 헷갈리는 거 위주로 사례를 준비해봤습니다. 잠깐만요.
녹화되고 있네요. 좋아요. 자발적 결사체의 사례 잘 많이 헷갈리는 거. 첫 번째, 노동조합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 교과서 페이지는 여기 나와 있죠? 여기 교과서 페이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67페이지에서 70페이지, 그러니까 자발적 결사체 68페이지, 60페이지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이들이 진짜 많이 헷갈리고 많이 질문하는 게 노동조합. 노동조합도 자발적 결사체입니다. 노동조합 자발적 결사체예요. 한번 특징 볼까요? 노동조합의 정의에 따른 특징. 일단 나중에 조금만 이따 볼게요. 노동조합도 자발적 결사체고 체입니다. 그리고 정당을 진짜 많이 헷갈려요, 애들이. 정당도 자발적 결사체예요. 정당이 뭐냐면, 일단 정당이라는 말을 처음 듣는 친구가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하는데, 정당은 뒤에 가서 보겠지만, 권력 획득, 정치 권력 획득을 목적으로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진 사람들이 모인 집단. 이거를 정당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의 목적은요, 권력 획득이라는 특수한 목적을 지녀요. 그럼 뭐 어떤 조직이겠어요? 자, 노동조합은 어떻겠어요? 노동조합 역시 노동권 향상이라는 목적을 가진 노동자들이 자유롭게 모인 집단. 자, 둘 다 자유롭게 모였죠? 자유롭게, 자발적 가입과 탈퇴가 되고 자유롭게 모였죠. 이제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 자유롭게 모였겠죠? 둘 다 자발적 결사체고요. 그리고 둘 다, 그래서 헷갈려. 얘들이 공식 조직이 자발적 결사체가 될 수 있으리라는 생각을 잘 못해서 그런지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둘 다 공식 조직입니다. 공식 조직입니다. 자, 노동조합은 좀 이따 얘기하자. 자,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자, 그리고 학생들이 진짜 많이 헷갈리는 거, 종친회. 애당초 종친회를 잘 몰라. 심지어 이거는 쌤이 학교 다닐 때도 헷갈렸어. 왜냐면 종친회라는 개념을 내가 잘 몰랐어, 그 당시에도. 자, 종친회 그리고 시민단체 둘 다 자발적 결사체가 되겠습니다. 종친회는 뭐냐면, 자, 우리가 종친까지만 하면은 얘는 공동사회예요. 아, 잘 안 보인다. 그죠? 그래서 이거 펜을 좀 얇게 하는 거 없나? 이거 너무 두꺼운데? 응. 그래서 얘는 공동사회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회자가 들어가잖아요. 회자. 회.
회자가 들어가죠. 이 회자가 들어간 순간, 이 회자가 들어간 순간 얘는 자발적 결사체가 됩니다. 그래서 결사체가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알려주시면 돼요. 그럼 도대체 종친회가 그럼 뭐냐? 종친회가 뭐냐면은, 자, 이게 뭐냐면은 쌤이 소속된 집단이에요. 이 집단은 물론 쌤이 뭐 종친회비를 내는 건 아니지만 쌤은 딱히 종친에 대한 애정이 없어서 이 사진이 뭐냐면은 문씨 집안 쌤이, 잠깐만요. 이걸 이렇게 하면은 아, 사라져버리네. 어쩔 수 없지. 이게 뭐냐면은 남평 문씨 종친회예요. 남평 문씨 종친회. 자, 그럼 종친회가 뭐냐? 종친회가 뭐냐면은 종친. 자, 종친이란 개념 뭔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종친은 같은 성씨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 집단을 얘기해요. 사회 집단이죠. 같은 성씨를 이루고 있는 집단. 성씨는 내가 태어나면서 받고 본질적 의지를 통해서 가족이 되는 거잖아요. 친족, 가족을, 같은 성씨를 지닌 친족 가족을 우리는 종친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남평 문씨 종친이라는 얘기는 남평 문씨만 모인 집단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남평 문씨라는 어떤 운명, 그리고 어떤 원초적인 만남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공동사회입니다. 그래서 종친까지 하면 공동사회. 근데 이 뒤에 회자 붙이다, 회자. 회자가 이건 뭐냐면은 이 종친회는 그러니까 종친 관계를, 왜냐면 뭐 세상에 문씨가 얼마나 많겠냐, 그죠? 문씨 엄청 많, 남평 문씨 엄청 많아요. 이 전남에 좀 많은 편이고요. 뭐지? 뭐 서울에도 있고요, 제주도에도 있고, 그리고 저기 어디냐? 어디지? 뭐 하다못해 북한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세상에 남평 문씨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 남평 문씨라는 너무 많이 있는 걸 너무 떠나서 너무 퍼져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퍼져 있으니까 남평 문씨라는 소속감을, 이 공동사회로서의 소속감을 갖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우니까 우리가 남평 문씨의 전통을 지키자라고 해서 전통을 지킬 목적으로, 즉 종친 문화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만든 집단이에요. 종친 문화를 지키기 위해 목적이죠. 그리고 의도적으로, 어떤 사람이 의도적으로, 그리고 동시에 자발적으로.
그리고 여기는 문시에 해당이 되면은 자유롭게 가입과 탈퇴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종친회는 자발적 결사체예요. 종친까지가 공동사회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민단체. 국경없는 의사회 엄청 유명한 시민단체죠. 역시 자발적 결사체입니다. 이거는 왜 당연히 자발적 결사체겠죠? 공익, 그러니까 뭐 인권이라든가 의료권이라든가 이런 걸 목적으로 사람들이 자유롭게 모여서 지속적 상호작용하는 거니까 자발, 그리고 조직, 그리고 규칙도 있고 어떤 공익이라는 목적이 있으니까 여기는 자발적 결사체가 되겠습니다. 아, 됐고요. 자, 그래서 가장 헷갈리는 자발적 결사체의 유형이라고 해서 아까 말했던 거 다시 한번 더 얘기하려고 해요. 자, 정당. 그래서 딱 세 가지 정도가 이렇게 돼요. 가장 이 세 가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걸 얘기하고 나서, 자발적 결사체가 아닌데 헷갈리는 것도 얘기할 거예요. 일단 정당. 정당은요, 정권 획득이라는 목적하에 자발적으로 모인 정치 조직이죠. 아까 선생님이 말했죠. 자, 목적은 뭐다? 정권 획득. 그리고 자발적으로 모였죠. 자, 무슨 말이죠? 목적 있고요. 자발적 있죠. 그리고 자발적 결사체, 따라서 얘는 자발적 결사체예요. 근데 선생님 뭐라 했어요? 정당은 자발적 결사체이자 공식 조직이라 했잖아요. 공식 조직. 공식 조직이라고 했잖아요. 공식 조직으로서의 목적 있죠. 자발성 말고. 그 다음에 또 공식 조직의 특징이 뭐였어요? 목적이랑 공식적 규율이라 했잖아요. 공식적인 규범과 지휘체계, 엄격한 지휘체계라 했잖아요. 자, 목적 있죠. 이제 공식 조직으로서 봅시다. 목적 있죠. 당대표 당원의 지위가 있죠. 정당의 규칙이 있죠. 따라서 자발적 결사체이자 공식 조직이 됩니다. 잘 구분해 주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구분이 되냐면은, 우리가 이제 테니스, 아, 이거 다 하고 할게. 미안, 다 하고 할게. 그 다음에 노동조합. 노동조합은 직장인의 노동권 확보라는 목적. 직장인의 노동권 확보라는 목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발적으로 조직한 조직입니다. 자발성 이렇게 있죠. 그래서 따라서 자발적 결사체입니다. 얘도 자발적 결사체예요. 자결을 할게요. 동시에 얘는 공식 조직입니다. 공식 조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자, 목적 있죠. 공식적 목적 있죠. 그리고 지위가 체계적으로 있고요. 노조위원장, 노조원 이렇게 조직이 체계적으로 있고요. 그리고 노조 행동 강령이 있거든요. 이 행동 강령이라는 규칙이 있고요. 따라서 얘는 공식 조직입니다. 종친! 종친까지 하면은 공동사회겠죠. 앞에 말했지만 종친은 종친 간의 친목 도모 등의 유지를 위해서 자발적으로 조직되어 움직이기 때문에 얘들은 자발적 결사체고요. 자발적 결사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많이 물어요. 사실 이 둘.
이 둘을 많이 묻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둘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테니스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테니스의 공동사회 이익사회부터 시작하면은, 잠깐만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사회 집단이 A 이렇게 있고요. 우리는 그래서 사회 조직을 도식화해 보면은 첫 번째 사회 집단 2인 이상, 2인 이상의 지속적 상호작용. 이거 왜 생기지 이거? 지속, 이거? 지속, 아이씨, 지속적 상호작용을 하는 집단이 이제 사회 집단입니다. 이런 사회 집단에는 안에는 다양한 게 있죠. 사회 집단 안에는 뭐 1차 집단, 2차 집단 있는데 그건 일단 빼고요. 그거는 이제 이 A 부분과 이익사회 안 부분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런 건 빼고요. 사회 집단에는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겠죠. 공동사회 그리고 이익사회. 자, 그래서 공동사회와 이익사회를 구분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 라인에서는 이익사회. 그래서 이익사회가 되고요. 그리고 이익사회가 아닌 사회 집단으로서 이제 공동사회를 구분할 수 있어요. 공동사회를 구분할 수 있어. 자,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배운 1차 집단과 2차 집단은, 1차 집단과 2차 집단은, 잠깐만요. 자, 특히 이제 1차 집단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나타날 수 있고요. 여기서도 나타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도식화는 1차 집단, 2차 집단 얘기가 없어요. 내 집단, 외 집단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나타날 수 있고요. 여기서도 나타날 수 있어요. 여기서도 나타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집단, 외 집단 얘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뭐지? 얘들아? 사라졌어. 어쨌든 간에. 오, 다시 생겼어. 뭘까, 얘들아? 혹시 이게 정체 아시는 분은 나중에 학교 가서 말해주세요. 어쨌든 간에. 자. 그래서 A는 공동사회고요. A는 공동사회가 되었고, 아니, 이익사회가 되었죠. 자, 이익사회. 이게 뭐였죠? 사회 조직이었죠. 자, 이 사회 조직은 뭐 일반적으로 사회 조직을 공식 조직이라고 말하는데, 일반적으로 사회 조직을 공식 조직이라고 말하지만, 비공식 조직이야. 비공식 조직과 비교할 때는 사회 조직과 공식 조직이 다르고 그냥 공식 조직이라는 말을 따로 쓴다고 말했죠. 사회 조직에서는 공식 조직이 있고요. 공식 조직의 대표적인 예가 회사, 학교.
정당, 시민단체, 이익집단. 이렇게 했죠. 야, 내가 이 공간이 이렇게 많은데 굳이 이거 셋을 여기 쓴 이유가 있겠죠. 여기 이렇게 쓴 이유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럼 계속 볼게요. 자, 회사, 학교 이렇게 있죠. 그리고 정당, 시민단체, 이익집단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 여기 자발적 결사체. 자발적 결사체는 뭐였어요? 뭐죠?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자율적으로, 자발적으로 가입과 탈퇴가 되는 집단이라고 말했잖아요. 이런 자발적 결사체 안에는 비공식 조직이 있어요. 비공식 조직이 있어요. 근데 이 비공식 조직은 쌤이 중요하다고 말했죠. 중요하다고 어제도 전 수업에서도 말하고 지금도 말하는데, 모든 비공식, 우리 포함관계를 확인해 보면은 모든 비공식 조직은 자발적 결사체야. 하지만 모든 자발적 결사체가 비공식 조직은 아니죠. 바로 이 부분, 이 영역, 이 영역, 이 영역 이렇게 있죠. 이 영역은 비공식 조직은 아니지만 자발적 결사체인 것이죠. 그게 어디였어요? 정당, 시민단체, 이익집단, 그리고 친목회, 친목단체. 여기가 자발적 결사체였어요. 자, 이런 자발적 결사체는요. 이 자발적 결사체는 2차 집단의 성향도 있고요. 1차 집단의 성향도 있어요. 자발적 결사체는 2차 집단의 성향도 있고요. 2차 집단의 성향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1차 집단 성향 있잖아. 1차 집단 성향 있잖아. 여기도 2차 집단 성향 있으니까 1차 집단, 2차 집단은 이 도식화 내용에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 도식화 내용은 1차 집단, 2차 집단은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공동사회, 이익사회와 사회 조직을 엮어서 분석하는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비공식 조직이 이 안에 있죠. 이런 비공식 조직은 동시에 공식 조직에 포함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공식 조직 속에서 만들어지는 어떤 것이지 얘가 공식 조직에 포함되는 건 아니고 자발적 결사체에 포함돼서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바로 이 교집합 부분. 이 교집합 부분이 뭐였죠? 정당, 이익집단, 시민단체 이렇게 있었죠. 시민단체. 얘들은 공식 조직이자 자발적 결사체였어요. 근데 이제 너무 헷갈려요. 헷갈려요. 어떻게? 회사랑 학교랑. 회사랑 학교. 자, 그럼 회사랑 학교는 왜 못 들어가죠? 네. 여러분, 대학교, 여러분, 고등학교 솔직히 모교고 오기 싫었는데 모교고 온 친구들 있죠? 즉, 이 말 무슨 말이죠? 가입과 탈퇴가 자유롭단 거예요. 여러분, 학교 자퇴해서 마음대로 쓸 수 있어요? 대학교 들어가고 싶다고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는 자발적 결사체가 될 수 없어요. 회사! 야, 쌤도 할 수만 있다면 삼성 들어보고 싶어요. 쌤도 할 수만 있다면은 내 회사는 학교가 아니라 저기 청와대였으면 좋겠어요. 청와대 저기 비서관 이런 거.
근데 못 되잖아요. 회사나 학교는 자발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공식 조직이지만 자발적 회사체가 아니에요. 하지만 정당, 이익집단, 시민단체는 앞에서 봤잖아요. 얘들은 공식적인 목적도 있고 체계적인 규율도 있지만 가입과 탈퇴가 자유롭기 때문에 자발적 회사체라고, 동시에 공식 조직이라고 해서 얘는 공식 조직이자 자발적 회사체, 얘는 공식 조직이긴 하지만 자발적 회사체는 아닌 지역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엄청 헷갈려요. 왜냐면은 얘네들을 자발적 회사체로 외우다 보니까 어느 순간 얘도 자발적 회사체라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이거 아니라는 사실. 둘은 이 두 그룹은 공식 조직으로 묶이는 거지 자발적 회사체로 묶이는 건 아니라는 사실. 얘는 자발적 회사체이자 공식 조직의 사실, 즉 교집합이라는 사실 기억하시고요. 이 도식화 아마 학습지 없을 거거든요. 그리세요. 그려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